예, 안녕하세요. 고란입니다. 요즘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오늘의 컨텐츠, 프리코네 이상형 월드컵 시작해보겠습니다. 아까 해보니까 일 섭에만 있는 캐릭터들도 나와가지고 육십사 강까지 하는 거는 좀 무리인 것 같으니까 삼십이 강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패동황제 대 나나카. 저는 둘 다 처음 보는 그런 사람들인데 그냥 딱 보고 이거다 하는 거 찍겠습니다. 사렌 대 엔. 엔이 누군지 몰라요. 루 대 스즈나. 전 루가 누군지 몰라요. 이오 대 준. 음, 준이 투구를 벗은 모습이 나오네요. 준뜨게 해주세요. 에리코 대, 아, 오른쪽이 없네요. 츠무기 대 이리야. 둘 다 한 섭에 없는 캐릭터긴 한데 츠무기 쪽이 더 끌렸습니다. 유키 마코토. 에이, 당연히 마쿄, 마코토죠, 마코토. 무이미 대 시오리. 시오리가 더 끌리기도 하고 무이미는 아직 한 섭이 없어요. 히오리 대 유키. 둘 다 많이 키우진 않았지만 떼걸룩 최고. 타마키 대 아카리. 떼걸룩 최고. 니논 대 수, 코코로. 니노는 웃고 있, 웃고 있다 데스. 네. 린 대 아메스. 전 아메스가 누군지 몰라요. 미츠키 대 유카리. 음, 둘 다 좋은 서포터예요. 하지만 전 유카리 쪽이 좀 더 끌리네요.
미야코 대 모니카. 이렇게 보니까 뭔가 둘 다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미야코죠. 통곡의 벽 잘 지켜주고 있지? 오쿠토 대 하츠네. 전 오쿠토가 누군지 몰라요. 쿠루미 대 쿄우카. 쿄우카 나오게 해주세요. 미야코 대 준. 음, 강력한 탱커 둘이네요. 있지도 않은 준 필요 없어. 있는 미야코가 최고야. 쿄우카 대 하츠네. 쿄우카 선택하겠습니다. 하츠네는 내 소중한 물딜러들을 모두 몰살시켜버렸어. 코코로 대 마코토. 없으면 꼬운 마코토 선택하겠습니다. 에리코 대 시오리. 시오리 선택하겠습니다. 사렌 대 히오리. 그래도 히오리보단 사렌 쪽을 많이 썼습니다, 제가. 레인 대 츠무기. 츠무기가 한 섭에 없기는 하지만 레인보다 뭔가 더 끌려요. 타마키 대 유카리. 어, 이것도 조금 어려운데, 음, 내걸로 타마키 선택하겠습니다. 나나카 대 스즈나. 아니, 스즈나죠. 마코토 대 츠무기. 마코토 빠따죠? 스즈나 대 타마키. 어, 이것도 많이 어렵네요. 다 좋은 이성 딜러고 다 끌려요. 그리고 타마키는 나를 괴롭히는 마딜러들을 쫙 정리해주는 맛이 있고, 스즈나는 한방 크리티컬의 맛이 오져요.
어? 생각해보니까 카드 배경이 스즈나네? 스즈나 선택하겠습니다. 사렌 대 미야코. 미야코 선택하겠습니다. 미야코를 더 많이 쓴 것도 있고, 이제 미야코는 제 스토리와 피브이피를 모두 책임져준 좋은 유령입니다. 시오리 대 쿄우카. 없는 쿄우카보단 있는 시오리가 나아요. 시오리 대 스즈나. 두 이성 활쟁이가 사 강에서 만났습니다. 점점 강해지는 시오리. 계속 점점 강해지는 시오리. 한방딜이 강한 스즈나. 하지만 감나빗이 치명적인 스즈나. 에잇, 스즈나에 꽂혔습니다. 마코토 대 미야코. 이것도 많이 어렵습니다. 음. 그래도 뒤늦게 나와서 내 속을 썩인 마코토보다는 처음부터 끝까지 제 스토리를 책임져준 미야코 선택하겠습니다. 대망의 결승, 스즈나 대 미야코. 어, 선뜻 누가 좋고 누가 끌리고가 없어요. 둘 다 똑같이 끌려요. 근데 미야코가 이성 일러였으면 진짜 더 고민했을 텐데, 개인적으로 저는 미야코 삼성 이상 개화 일러보다 이성 일러가 더 좋아요. 스즈나 선택하겠습니다. 두둥! 네, 다른 사람들은 누굴 골랐는지 한번 볼게요. <laughs> 뭐 아무튼 이렇네요. 이상으로 프리코네 이상형 월드컵 컨텐츠 마치겠습니다.